이거 카고야, 상어. 상어 어딨어?
갔다가 준서야.
띠비.
준서 카레.
카레.
어.
준호 너 시켜? 두 개?
어?
먹을까?
소고기 덮밥 먹을 것 같은데 하나하나 시키지 뭐. 이준서 씨, 여기가 어디죠?
응. 구마모토.
구마모토 여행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어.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바로 목욕탕.
목욕탕이 제일 재밌었어요?
응.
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도착은 저기고 출국은 이쪽이네.
되게 조그마해.
1층에 다 돼 있네. 조금해서.
<laughs> 진짜 조금.
나 라면 먹고 싶어.
없죠?
라멘.
아, 여기 식당인가 보다.
어? 어디?
여기가.
여기가 면세구역 같은데?
아, 여기가?
면세구역을 보여주는 거 아니야? 아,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구나. 안에 들어가자.
그치? 지금 여기 들어가는 길이 없는 거잖아.
그래, 그러니까 여기가 면세구역이라고.
여기 국내선이잖아. 여긴 국내선. 국제선.
뭐야, 설마 국내선 안에, 아니 국제선 안에 없는 건 아니겠지, 식당이? 어이구.
이제 이어져 있을 것 같아?
나가서 봐. 내가 저기 안내 하나 줄게. 왠지 갔다가 다시 나올
갔다가 다시 이걸로 나오는 거.
그치.
식당은 저기 없고 면세점만 있어.
그치.
잘 봤네. 국내선으로 갔다가 다시 나오래.
그 저 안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다시 나올 수가 있는 건가?
그런가? 근데 저기 국제선이라고도 써있어. 그러니까 연결돼 있나 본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오빠 잘 보긴 했다. 준서야, 너 저거 안 해도 돼? 저거 안 하고 싶어? 뽑기? 준서야, 준호가 좋아하는 상어가 있는 것 같아. 빨리 와봐.
진짜 잠바부터 가방에 넣어야지.
준서야, 돈부터 꺼내. 안 한다며. <laughs> 아, 준서야, 너 네 용돈으로 이거 못 하는데?
아, 할 수 있구나?
왜? 얼만데? 500엔? 500원 있어? 500원, 500원짜리로 해야 돼, 준서야.
그래, 뭐 하고 싶은 거야? 이거? 이게 뭔 줄 알고? 아니, 마이크야. 사탕 아니야. 사탕 저 안으로 들어가야 돼. 여기 없어. 사탕 없어, 없어, 없어. 하나, 둘, 이것도 귀엽다. 셋. 동전.
네. 네. 그래. 왜 빨간색이 나왔어?
<laughs> 준우 같다, 그치?
준서 어떤 거 할 거야, 둘 중에? 그거 할 거야?
와, 진짜 너무. 이거 준이가 사놨는데.
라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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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멘. 공항이라고 비행기 게임 하는 게 있지. 준서야, 여권 들고 뿌이 뿌이. 가, 비행기 보러 가자. 여기선 비행기가 안 보이네? 봐봐, 준서야, 우리는 아시아나 비행기를 탈 거야. 아시아나.
아시아나?
응, 아시아나.
아시아나는 어떤 색이야?
아시아나? 아시아나는 이거 뭐야, 이거?
어.
이 색깔이야.
알록달록.
알록달록. 응.
아빠, 그런데 우리 저기로 가자. 자판기 있는데 나 블랙 사주기로 했다.
응?
나 아까 블랙 못 먹었잖아. 조금밖에.
응, 알았어, 가자. 준서야, 아빠가 음료수 사준다고 했잖아.
응.
근데 아빠가 돈이 없어.
아, 난 있어.
준서가 있어?
어.
그럼 준서가 돈 꺼내봐. 준서야,
이번엔 돈으로 해봐야지.
돈으로?
돈 몇 개만 돼? 500원.
여기는 지폐는 지금 숫자가 뭘로 써있어?
이거
봐봐, 몇 개 써있어?
100.
이게 100이야?
어. 아니, 1000.
그렇지. 지폐를 꺼내봐.
걸.
1,000원짜리가 있어?
어.
응.
다시 집어넣어. 그렇지. 뭐 먹을 거야? 그럼 콜라가 포도사이다, 포도사이다.
오빠.
어.
오빠.
콜라 먹을 거야?
어.
그래, 먹어라.
왜?
준서 앞으로 가. 아빠 앞으로 가.
아, 찍어.